일로 와서 밥 먹거라. 여돌, 어머, 누가 해놨냐? 아휴, 쟤 또 컴퓨터 게임하네. 야, 야, 여돌, 어딨어? 여돌! 여돌아.
컴퓨터 오빠 걸로 로벅스 현질해야지.
야, 여돌, 너 지금 오빠 방에서 뭐 하는 거야? 빨리 나와.
우쭈라고 쿠쿠루 삥뽕. 오빠한테 일로 봐라, 일로 봐, 일로 봐.
야, 여돌, 너 진짜 안 오면 너 진짜 오빠한테 이른다. 오빠!
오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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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오빠 어딨어? 야, 오빠!
아휴. 거기에는 해리의 음식, 오빠의 음식만 놓여져 있었다.
여돌, 너 지금 빨리 와서 밥 먹지 못해?
여돌아!
아, 조금만 더. 너 빨리 오지 못하면 너 밥 내가 다 없애버릴 거야. 아니, 제발 나 좀 하게 해줘. 아, 에, 에.
어? 첫째 언니다. 여돌, 너 지금 첫째 언니한테 신경 끄지 못해? 여돌, 너 언니 올 동안 그러고 있어야 된다.
아, 진짜 짜증나.
아, 내가 여돌이한테 너무 심했나? 빨리 가봐야겠다. 여돌, 이제 손 내려.
컴퓨터 꿀잼. 이제 현질 다 했다.
뭐, 여돌? 어디 8살밖에 안 된 애가 10살한테 까불어? 너 진짜 오빠가 오면 혼난다. 언니 따라와. 알았어. 자, 여돌. 여기에서 밥 먹는 거 구경할 테니까 너 저기에서 밥 먹어.
알았어.
물이다. 어? 여기 식탁 위에 또띠아랑 딸기 주스 해놨으니까 먹어. 에휴, 먹어야지. 여돌이 또 게임하러 갔네, 진짜. 아닌가? 자러 갔나? 모른다. 그냥 먹어야겠다. 맛있다. 이제 청소 좀 해야겠다. 여돌 게임하러 갔나 한번 볼까? 오빠 방에서 게임은 안 하겠지? 어, 게임은 안 하고. 여돌이 자나 볼까? <clears throat> 여러분, 제 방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제 방부터 소개할게요. 제 방은 먼저 2층에 올라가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가 제 방이고요. 여기는 제 방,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청소는 그만하고 여돌이 자고 있나 저기에서. 저기는 여돌이 방이에요. 여돌아, 응? 여돌이 자네. 저는 여기서 여돌이랑 원래 같이 잤었는데 이번에 여돌이가 혼자 자나 보네요. 커튼 좀 쳐야겠다. 지금은 9시 7분. 아, 여돌이한테 너무 심했나? 하긴 걔가 잘못한 거 맞긴 하니까. 여기는 여돌이의 그거 화장실입니다. 여기는 뭐 어쩌고 저쩌고고요. 저 오늘은 피아노를 한번 설치해보려고요. 내가 언제 부를 건데. 영화 좀 봐야겠다. 야, 오늘 극장판 새로 나온 거 알아요, 여러분? 저는 동물 나오는 거, 아, 뉴스다! <clears throat> 뉴스를 볼까? 이건 또 하는 거 아니야? 아, 이건 그냥 샌드위치 먹방 하는 거네. 그냥 반복이니까 재미없네. TV 좀 끄고 가야겠다. 아, 맞다. 빨래도 해야 돼. 아, 진짜. 나 근데 12시에는 자야 되는데. 하, 빨래를 해볼까나. 옷을 두 개나 빨 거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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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. 아, 옷은 그래도 잘 빨렸긴 했는데 저기 괜찮아. 어차피 이걸로 잘 닦으면 돼. 오케이, 분신술 끝. 빨래도 다 했고 나도 이제 좀 자러 가봐야지. 전에는 맨날 불을 끄고 있어요. 이런 전기세가 나가게. 아, 나도 불 끄고 좀 자야지. 이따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. 옷장. 아우, 다 갈아입었자. 빨리 가서 자야지. 아, 맞다. 양치하는 걸 까먹었네. 양치 좀 해야겠다. 칫솔이 어디 있냐? 칫솔 여기 있다.
이것도 한번 다 씻어주고 그럼 끝. 아, 씻기나 해야지. 아, 화장실 갔다 와야지. 근데 나 이거 뭐지? 이상한데 이거? 뭔가 이상한데? 아, 좀 씻어야겠다. 새벽 2시야? 아, 다 끝났다. 다시 가서 자야겠다. 랄랄라. 약간 저기가 불 켜져 있으니까 무서우니까 불 켜져. 불 껐다. 빨리 가서 자야지. 이것도 불 켜고. 아, 나 뭐 일해야 돼. 아. <clears throat> 아휴, 내일 아침에도 교회 가야 되는데. 무슨 일이냐면요. 이게 무슨 일이냐면, 학교 뭐 올려야 돼가지고 그게 일이라고 해요, 저는. 아, 다 끝났으니까 빨리 자야겠다. 아, 내일 아침 일찍 가야 돼. 저기 하늘의 별 되게 이쁘다. 해가 뜨기 시작하는데? 몰라, 그냥 자야지. 어! 아침이야. 겨우 2시간밖에 못 잤네. 여돌이 좀 깨워야지. 여돌, 일어나. 여돌. 아휴, 안 깨워. 야, 아침인데. 얘 지금 이거 물이랑 새소리 들려? 아, 여돌이 일단은 좀 눈 떴고요. 저 일단은 좀 가가지고 내 것도 불 켜야 돼. 또 불 켜버리고. 이렇게. 여돌이 제가 한 12시쯤에는 교회 가야 되거든요. 자, 먼저 여돌이는 그냥 <clears throat> 모닝 디저트 만들어줄게요. 여돌이가 피자 좋아해서 오늘은 그냥 피자로. 일단은 피자랑, 아, 오빠 오늘도 안 왔냐? 아휴, 오빠 군대 갔나봐요. 자, 그리고 그다음에 이거 팬케이크. 여돌이가 제일 좋아할 만큼 팬케이크랑 그리고 주스, 딸기 주스로 만들어줄게요. 딸기 주스.
언니.